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천구백사십 년대생 천구백사십 사회적 관계가 증가함에 따라 비밀을 유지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새로운 시작을 생각 중이라면 지금이 적기입니다. 준비한 대로 실행하세요. 천구백사십이 오랫동안 고민이 되어 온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대응하세요. 천구백사십삼 안전을 위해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세요. 천구백사십사 경제적인 측면에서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돈을 절약하세요. 천구백사십오 건강에 더 신경을 써야 할 시기입니다. 예방에 신경 써주세요. 천구백사십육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신뢰할 만한 사람을 선택하세요. 천구백사십칠 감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는 시기입니다. 안정을 유지하세요. 천구백사십팔 업무나 학업에서 예상치 못한 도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결정을 내리기 전에 잘 고려해야 할 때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생 천구백오십 좋은 기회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주변에 눈을 두세요. 천구백오십일 건강에 더 신경을 써야 할 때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해주세요. 천구백오십이 감정적인 안정을 위해 시간을 내야 합니다. 천구백오십삼 가정 문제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오십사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계획을 세우세요. 천구백오십오 경제적인 안정을 위해 절약을 생각해 보세요. 천구백오십육 새로운 도전에 대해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천구백오십칠 친구나 가족과의 소통이 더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관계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자기개발에 집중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천구백육십 년대생 천구백육십 업무나 학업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으세요. 천구백육십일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려 노력하세요. 타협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육십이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더 많은 휴식과 균형을 추구하세요. 바쁜 일정을 조절하세요. 천구백육십사 경제적인 측면에서 조심하세요. 지출을 검토하세요. 천구백육십오 건강에 대해 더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
예방을 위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천구백육십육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에 더 신경을 써야 할 때입니다. 천구백육십칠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행동하세요. 천구백육십팔 사업이나 계획을 위해 새로운 전략을 고려하세요. 천구백육십구 감정적인 안정을 위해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생 천구백칠십 새로운 관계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더 많은 자기 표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자신을 드러내세요. 천구백칠십이 경제적인 안정을 위해 절약을 생각해 보세요. 천구백칠십삼 책임감 있는 선택이 필요할 때입니다. 주의를 기울이세요. 천구백칠십사 업무나 학업에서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자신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세요. 자존감을 갖추세요. 천구백칠십칠 건강에 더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해주세요. 천구백칠십팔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를 강화하세요. 천구백칠십구 주변 환경에 대해 더 신중히 대처해야 할 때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생 천구백팔십 자기 개발에 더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익히세요. 천구백팔십일 금전적인 측면에서 조심하세요. 지출을 검토하세요. 천구백팔십이 감정적인 변화에 주의하세요. 안정을 유지하세요. 천구백팔십삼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비하세요. 천구백팔십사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계획을 세우세요. 천구백팔십오 경제적인 안정을 위해 절약을 생각해 보세요. 천구백팔십육 업무나 학업에서 예상치 못한 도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건강에 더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해주세요. 천구백팔십팔 새로운 도전에 대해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천구백팔십구 친구나 가족과의 소통이 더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생 천구백구십 자기 개발에 집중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천구백구십일 업무나 학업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으세요. 천구백구십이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려 노력하세요. 타협이 중요합니다. 천구백구십삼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더 많은 휴식과 균형을 추구하세요. 바쁜 일정을 조절하세요. 천구백구십오 경제적인 측면에서 조심하세요. 지출을 검토하세요. 천구백구십육 건강에 대해 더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 예방을 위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천구백구십칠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에 더 신경을 써야 할 때입니다. 천구백구십팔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행동하세요. 천구백구십구 사업이나 계획을 위해 새로운 전략을 고려하세요. 이천 년대생 이천 감정적인 안정을 위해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이천일 새로운 관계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이천이 더 많은 자기 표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자신을 드러내세요. 이천삼 경제적인 안정을 위해 절약을 생각해 보세요. 이천사 책임감 있는 선택이 필요할 때입니다. 주의를 기울이세요.